알피쿨 냉동고 및 전기장판 시가잭 배선 개조 영상 남깁니다. 시가잭을 이런 엑스티 구십 잭으로 많이 개조를 저는 해드리고 있는데, power bank 엑스티 구십은 아예 그냥 파워, 그 단자가 있는 power bank들이 요즘 많아졌죠. 그래서 power bank 그 전면 패널에 <clears throat> 엑스티 구십 잭이 있는 경우에는 구십 잭을 가지고 다이렉트로 연결해서 씁니다. 시가잭을 이걸 개조를 하는 이유는 시가잭이 꽂아놨을 때 흔들리면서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냉동고도 빠지면 음식이 상하게 되고, 그리고 전기장판도 빠지게 되면 자다가 추워서 잠을 못 이루고 깨, 깨어나게 되죠. 이럴 때 이 잭을 갖다 꽂으면 이 배선들이 전기장판을 쓰면서도 그렇고 흔들리면서 차량 이동 중에서도 그렇고 흔들리다가 내지는 이제 배선을 당겨지거나 배선이 흔들릴 때도 소켓이 빠질 수가 있어서 이런 완벽하게 체결되는 방식들을 쓰게 되면, 예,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체결되는 방식을 쓰게 되면 배선이 흔들려도 빠지진 않죠. 일부러 당겨서 뺄 때는 예, 빠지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빠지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배선을 잘랐어요. 잘랐는데 지금 이쪽에는 배선에 이렇게 글씨가 써져 있는데 자르고 나니까 이쪽 배선에는 어, 글씨 써져 있는 쪽이 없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배선을 일단 확인을 해 줘야지만 되고요. 어, 배선 확인할 때는 <clears throat> 방식이 지금 보시면 이쪽 면, 면을 보시면은 깔끔한 면이죠. 이쪽에 연결, 이렇게 연결되어 있던 거고, 반대편 면은 예, 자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선에 대한 거는 잘랐어도 구분을 하시면 좋고, 이 배선 글씨 써져 있는 부분 쪽에서 자르셨으면 이렇게 확인할 필요가 없죠. 자, 플러스 극이 어딘지를 확인하셔야 되니까 시가잭에서는 중간이 플러스입니다. 요 빼죽한 부분이 플러스고요. 거기서 한쪽은 소리가 나고 한쪽은 소리가 안 나죠. 지금 요쪽 매끈한 면 있는 쪽, 요 글씨가 써져 있는 부분이 플러스, 반대편이 마이너스입니다. 이렇게 지금 플러스 집게를 찍고 요 배선에서 소리가 나는 부분이 플러스겠죠. 빼죽한 부분이 전원 연결된 부분이에요. 그래서 플러스 극은 찾았고요. 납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납땜은 끝에 부분만 살짝 까서, 여기도 살짝 까서, 자, 제파뱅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암단자가 파워뱅크에, 예, 파워뱅크에 암단자가 매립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배선을 꽂아서 쓰게 될 숫단자 쪽, 요, 여기가 냉동고에 꽂히는 부분이고, 요 배선에다가 요 숫단자를 연결하고 반대편에다 암단자를 연결할 거예요. 그러면 자, 꽂아서 여기다 놓고, 자, 납땜은 자, 배선에 납땜을 먼저 해주고요. 배선에 납땜을 해주고, 글씨 써져 있는 게 플러스, 글씨 없는 게 마이너스. 그럼 여기 지금 마이너스 단자예요. 마이너스 단자에 네, 이렇게 납을 먹이고요. 충분히 먹여서 구멍 안쪽까지 다 꽉 차게 만들어주고, 마이너스 단자를 살짝, 요거는 단자가 작기, 배선이 얇기 때문에 상당히 간단한 편입니다. 플러스 단자, 배선에 글씨 써져 있는 부분이 플러스였죠. 그러면 연결해서 플러스로 살짝 녹여서 바로 연결, 이렇게 연결해주면 작업은 요건 끝났고요. 이렇게 연결되면 끝이고, 자, 반대편 배선도 연결해야 되겠죠. 마이너스와 플러스 단자 캡 끼우, 캡을 끼우고 배선에 먼저 납땜을 해주고요. 자, 배선에 먼저 납땜을 해주고, 이쪽 마이너스예요. 여기는 마이너스, 이쪽이 마이너스, 그리고 반대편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면 플러스죠. 자, 납땜은 다 끝났고, 자, 플러스 마이너스 다시 한번 확인해 줘야 됩니다. 이거 잘못 연결된 상태로 꽂히면 예, 기계가 망가지겠죠. 이렇게 꽂아서, 자, 이렇게 되면 자, 소켓을 연결을 했어요. 그러면 시가잭으로 사용을 해야 될 때, 시가잭으로 꼭 사용을 해야 될 때, 시가잭밖에 파워뱅크가, 어, 파워뱅크에 시가 소켓밖에 없다. 그러면 시가 소켓을 써야 되겠죠. 이렇게 꽂아서 시가 소켓 쓰고, 시가 소켓이 필요 없고 내 파워뱅크에는 엑스티 구십 잭이 있다 그러면 엑스티 구십으로 꽂고, 이렇게 상황에 맞게끔 시가잭을 쓸 수도 있고 엑스티 구십 단자를 쓸 수도 있고, 이렇게 만들어주면 음, 편리하게 쓰실 수 있어요. 이거의 단점은 요 잭을 어디다 뒀는지 잊어버리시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그것만 주의해서 예, 잘 보관을 하시면서 사용을 하시면 커넥터가 빠지지도 않고 헐거워지지도 않고, 그리고 시가 소켓이 헐거워서 잭이 녹아내리는 그런 일은 없으실 겁니다. 냉동고 배선, 아까 개조한 냉동고 배선 테스트 영상입니다. 시가잭으로 꽂을 때는 이렇게 엑스티 구십을 꽂아서 바로 파워뱅크에 시가잭으로 연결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연결을 하게 되면 예, 지금 삑 소리 나면서 전원이 켜졌어요. 그리고 시가잭은 이렇게 흔들리면서, 시가잭은 흔들리면서 빠지는 경우가 생겨요. 헐거워지거나 하면은 이 부분이 빠지기 때문에, 자, 엑스티 구십 단자로 요 잭을 빼고 앞에 걸 빼버리고 엑스티 구십으로 바로 여기다 다이렉트로 연결을 하게 되면, 그러면 흔들림이나 배선이 이렇게 당겨졌을 때 빠질 가능성이 적죠. 시가잭이 이렇게 당겨지고 있으면 차량 진동에 흔들리면서도 이게 빠집니다. 이게 배선이 떠 있으면. 근데 요거는 빠지질 않아요. 이렇게 해서 예, 지금 전원 들어가 있죠. 아까 이렇게 전원을 만약에 엑스티 구십 단자가 없으면 요거 다시 꽂아서 꽂은 상태로 시가잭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엑스티 구십 잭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